She's a Mona Lisa. Everyone's lining up to see her. She's a Mona Lisa. Everyone's lining up to see her. There must be something about her features. You'll find her beauty goes much deeper once you get to meet her. You see her walking down the boulevard. She got the posture of a superstar. She looks so fly in those Gucci slides. Yeah, I wonder what she hides under her disguise. Yeah. And all the girls around.
날씨 좋네요, 오늘. 오늘 아마존 라이브 commerce 하러 갑니다. 이거 서로 브이로그의 현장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SBS ANT 아마존 라이브 현장입니다.
이게 심플리쿡이라고 하는 브랜드인데 심플리쿡이 진짜 유명한 브랜드예요.
네.
밀키트에서. 이게 그리고 GS 리테일에서 나오는 상품이거든요.
오. 어허. Good.
알탕부터 먹고 그 다음에 해물탕.
해물탕.
근데 해물탕도 똑같이 요거 따라서 해주시면 되고 알탕 요거 다 하고 맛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해물탕 들어가는 걸로. 한 20분, 20분 요렇게 하고 5분 동안 약간 야부리 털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열어가지고 하나하나 보여주고 해동하고 여기 바로 뒤에서 씻으면 되거든요.
야볼 하나하나 보여주고. 아.
그래서 이것만 있으면 한 끼 식사를 따로 뭘 사지 않아도 해결 가능하다.
네. 가능하다. 집에서.
이것이 밀키트의 특징이다.
네. 저 화이트보드도 부탁드릴게요.
네.
나는 안 써도 난 항상 화이트보드를 달라고 해.
좋아.
뭔가 항상 여기 오면 마음의 안정감이 생겨.
아, 마음의 안정감?
Simply Cook.
Simply cook. Just like its name says. It's so simple to cook.
Yes. 이거 써놔야 돼. KC Food Pavilion. 아직도 못 외웠어.
헷갈리시죠?
KC Food. 얘네 설명 좀 해요? 아니면은 안 해도 돼요, 이제?
굳이 안 해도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오늘 갖고 있는 게
Spicy.
폴락?
음.
들어가 있어?
그게 main fish래.
And then of course fish roll.
Mm-hmm.
감사합니다.
맞나요?
네.
마이크 테스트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Hi guys, welcome back to KC Food Pavilion. We have Simply Cook.
네, 코코님.
Hello everybody, this is Rachel and
리허설 시작할게요.
네.
네.
그거 주세요.
타이틀 한번 돌리고 네.
3, 2, 1, stop.
네. 이거 끝나고 들어갈게요.
네.
네.
저는
Hi guys, welcome back to K Seafood Pavilion.
먹으시고 지금
I'm your host Coco, and this is your other host Rachel.
Rachel, do you enjoy these food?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I
저희 오늘
Right?
love spicy.
클로즈업
They are so good.
네.
shot이나 one cut 가는 거는 다 이 카메라로 가서 제가 이렇게 사인 주시거나 하시면은 여기 다 봐주시고
네. 네. 아.
아, 네.
만약에 이거 클로즈업 들어갈 거 하면은 여기 집중해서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main cam은 저기. 네.
네. 그리고 여기는 큰 shrimp가 들어가 있네.
음.
그게 다른 거네. 이게 메인이구나.
음.
여기는 octopus 안 들어가 있네. 언니. 저거 읽으면 안 되겠다.
여기도 shrimp, 조그만 shrimp 있어.
아, 여기는 octopus 없고.
그리고 여기에도 이거 fish roe.
여기 안에 더 뭐가 많은데?
Fish roe 그리고 아, 근데 양이 다르네.
주영 PD님 go live 59분에 누르셨다고.
이거 레이첼 언니가 가르쳐줬어요.
네, 다음 PD님한테 주세요.
I from the next level.
Next level. <laughs> 째려봐야 된다고.
맞아, 맞아.
아, 째려봐야 되는 거야?
화가 많은 얼굴로 해야 돼요.
알겠어.
네, 카메라 left 돌렸어요.
잘 어울리는데요?
그거
아니야, 반대로.
네.
이 각이 생명이야.
아, 이거 그거 막 그 인기가요 같은 데서 촬영할 때 막 이렇게 나오시는 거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근데 제가 양쪽 눈이 다 다르지 않아요? 거의 검사별
뒤에 한번 레이첼님 겹쳐서 서주시면 안 돼요? 아니, 여기 앞으로.
어떻게?
이렇게 앞에.
앞으로 해서
이렇게?
아이고, 이거
어머, 어머, 어머.
아예 안 보이게, 코코님이 안 보이게 한번 팔을 보여줄 수 있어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레이첼님만 보이게? 인기가요에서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팔을 약간 좀 안 보이게 한 다음에 여기서 줌 이렇게 빼서 막 이렇게 보이게 하더라고요,
네. 오른쪽 왼쪽 써달라고.
아, 이렇게 나오면, 아, 우와.
좀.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딱 띠긋띠긋띠긋띠긋 이렇게 나오게.
대박, 대박, 대박.
아, 뭔지 알겠다.
우와.
알죠, 알죠, 알죠.
클로즈업 해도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요? 진짜.
어머, 어머.
위에서 찍어요?
어머, 마음에 드시네요.
자도치, 자도치. 언니 고생했어.
안녕.
고생했어요. 지금 혜영 언니가 좀 늦게 온다고 해서 동대문 종합시장에 와 있어요. 여기 6층에 있는 식당가에 있는 카페인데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원하는 색을
응. 끄네. 섹시하죠, 우리 언니? 얼굴은 안 보이지만 <laughs>
배를 보여줄 수 있어요. 얼굴은 안 되지만.
와우. 헤이 언니예요.
이렇게 좀 컬러풀한 게 만들면 예쁘더라고요, 색깔이.
응, 탄탄한 거?
어두운 색보다는.
네, 뭐 드려요?
네, 요거 1,000원씩 요 네 컬러요.
색도 하나 주세요. 같이 결제해주세요.
사장님, 요건 얼마예요?
들어줘? 사람들이 많이 물어봤는데 이렇게 오시면 진주를 많이 팔아요. 제가 만든 거예요. 언니 무늬가 엄청 많아. 저번에 언니가 진주 알려줬었잖아.
진짜요?
응. 그냥 저거 사서 낀 건데 사람들이 어디서 샀냐고 많이 물어가지고.
네. 맞아요, 맞아요. 바로 여기입니다.
아, 네. 네, 네. 그런데 언니랑 여기 많이 왔었어요.
그거 써지지 않았어, 글씨.
여기였어요.
거기 써있잖아, 글씨.
이런 거 중간에 사이사이 끼면 아주 예쁘거든요.
오, 언니 이거 2,000원이야?
아, 이건 8mm야, 8mm.
네?
여기 2,000원?
네, 2,000원입니다. 총.
진짜 좋은데?
어제 백색만 이제 아니
돼요?
손님은 어떤 게 더 예뻐 보이나요?
뺄게요.
난 저기 뒤에. 언니 처음에 고른 거.
이거요?
응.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응.
그럼 이거는 너무, 그죠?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응. 네.
아, 이런 것도 중간중간에 끼면, 아, 어쩐지 어디서 많이 봤다 싶었는데
저번에 산 거잖아요, 저. 이거 있어요. <laughs> 언니가 골라줘가지고.
예.
이걸로 좀만 더 작은 사이즈가 있으면 예쁠 것 같아요.
네.
되는데.
사장님, 언니 아시죠?
예. 언니 이쁘잖아.
헤이유. <laughs>
이쁘고 모르겠어. 시집은 갔는지 몰라서.
안 갔어요.
어?
안 갔어.
너무 이뻐서 못 가는가 봐.
아, 그런 말 하지 말아주세요.
남자가 왜 왕처처 이렇게 날씬하고 이쁜데.
그쵸?
어, 그래요.
선생님이 커피까지 사주신다고, 와우.
다 줄게요. 원하는 만큼 우리 딸내미한테 그 뭐지?
아.
네이버 스토어 공부시켜가지고 이런 거 만들어서 몇 개 팔어.
아. 네이버스토어 열으셨구나.
우리 거기 가면 다 있어. 창작세계 솔로몬이라고 나오면 돼. 그게 바로 보여, 이렇게.
<laughs> 제가 열심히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언니 커피를 한 잔 줘야겠다. 내가 그렇지 않아도. 아니, 커피를 사주려도 핸드폰을 보면 몰라. 요즘에 카카오페이에 다 나오잖아.
<laughs>
맞아요.
손에 어떤 거예요?
창작세계인데 여기 다 나와.
응.
솔로몬 창작세계 치면 네이버 스토어에 나면 그게 쫙 나와.
오, 다시 열어주세요.
예.
여기 멀리 못 오시는 분들도.
인터넷으로도 다 살 수 있어요?
오, 솔로몬 창작세계.
그렇죠. 많이 해놨어. 이 종류가 엄청 많아.
창작세계.
근데 잘 못해가지고 우리가 컴맹이라서.
오. <laughs>
아, 여기 빵도 시켜줄게.
네. 아니요, 아니요. 저 샘플만 있으면
와.
어?
괜찮아요.
<laughs>
커피 시켜줄게.
아, 진짜요?
진짜 시켜줘. 아니, 나는 화끈한 남자야.
와.
아,
대박.
그렇지 않아도 언니 때문에 작년에 살았어. 엄청나게 팔았어.
진짜?
와.
그래가지고 이거 테이블 돌려놨잖아. 그래서 팽팽 돌았어. 쭉 빠지게 해가지고 잘 넘겼지.
아이고.
아, 일단 아메리카노
신기하다.
응.
시원한 거 한 잔?
우와.
언니는 또 뭐?
저 아무거나, 네, 너무 좋아요.
아유, 그 저기 커피만?
감사합니다. 응, 응, 저도.
아메리카노 언니는?
저도.
저도?
다 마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저 여기서 강화도가 아닌 서울에서.
아, 네, 광화문에서 뵙네요.
와.
네. <laughs>
네, 마호가니만의 제일 시그니처 디저트.
아, 마호가니 시그니처 디저트는 크로와상인데요.
네.
근데 오늘부터 소금빵이 판매돼요.
소금빵!
네, 소금빵.
시오빵.
네, 소금빵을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뵌 것 같아요. 나 너무 얘기 많이 들어서.
그러니까요. 너무 많이 뵌 것 같아가지고 저도.
프로 유튜버는 역시 달라.
어? 유튜브 시작해서.
유튜브 하나 올려.
시작했어요?
지금 시작해서.
아, 진짜요? 홍보하실래요?
네?
출연? 특별 출연?
네, 이따 뭐 알아서 해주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이거 음성은 지금 다 들어갔습니다. <laughs>
아, 오늘 머리가 별로예요, 근데.
아니야, 그날보다 괜찮아, 오빠.
지금. 아, 진짜요?
갓 볶았을 때 만났잖아.
네.
<laughs>
뭐 드릴까요? 일단 시오를 하나 하고요.
네.
시오빵.
네.
네. 두 개. 두 명이니까 두 개.
그래. 맛있겠다.
또 뭐가 있을까?
근데 이것도 맛있겠다.
이것도 생크림이 들어가 있는 건데, 저거는 생크림만 들어있고, 이거는 이렇게 크럼블을 해서 더 여성 고객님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제품. 아, 네.
오, 있어요.
아, 아, 알죠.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대해주세요, 저를.
저도 유튜버인데 그 정도쯤이야.
맞아.
<laughs> 그럼.
어디서든 다 편집이 가능한.
네네네.
네, 이제 이런 거 살린다고.
어? <laughs>
이게 뭐죠?
그러니까
이거 떡 아닙니다. 네.
약간 할머니가 인절미 썰어준 느낌인데.
우리 할머니.
아이고.
어휴.
<laughs>
안녕하세요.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셀프로요?
네.
셀프? <laughs> 먼저 하시죠.
<laughs>
나 아무래도 카메라가 어색하죠. 네, 안녕하세요.
아.
네, 홍보를 위해서 유튜버 이기훈입니다.
오.
<laughs>
<laughs> 지금 시작한 지 얼마나 되셨죠?
저 영상 올린 지 6일 됐어요.
오.
내일 모레 에피소드 2 올라갑니다.
아, 브이로그 위주로 하시는 건가요?
네, 브이로그 일단 시작하고 그 다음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네.
일단 시작하는 거지.
구독과 좋아요 이런 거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을 룩북 촬영을 하러 가고 있어요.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엄청 우중충해요. 네, 일단 꽃시장부터 갈 거예요. 왜냐면 가을 옷이다 보니까 너무 색감이 블랙, 화이트 브라운 이런 계열이어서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영상이. 그래서 꽃으로 좀 색감 있는 꽃을 후딱 빠르게 사서 가져갈 예정입니다. 꽃시장에서 봐요.
몰라, 헷갈려. 입 벌려 놓는 줄 알고.
49,000원이요? 네. 계좌이체로 보내드릴게요. 이거랑
조금 핀 걸로 드릴까요? 아니면 좀 몽울이 섞인 걸로 드릴까요?
아, 그러게요. 촬영하기에는 핀 게, 네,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예, 여기 예쁘죠.
남천원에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네. 잠시만요. 제가 네. 이제 안 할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무섭습니다. 너무 너무 무섭습니다. 뭐야? 무서워! 지하 4층으로 내려갑니다. 여러분, 저의 착들이에요. 와우! 이렇게 바지도 가져오고요. 여분으로 니트 너무 예쁘죠? 제이리얼 니트 색깔이 너무 잘 나왔어요. 이건 사실 샘플이에요. 근데 나오기 전에 제가 이거 찍고 싶다고 해서 빌려왔습니다. 새로 산 버버리 트렌치 코트 reversible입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돌려서 심플하게 입을 수 있고요. 이렇게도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가니! 택도 아직 안 된 가니 가죽 드레스? 이건 나누시카 블레이저고요. 이거는 그냥 기본 블라우스. 찰스 앤 키스 오늘 광고여가지고 이렇게 엄청 뭐가 많죠? 그리고 스튜디오! 와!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 갑자기 아까 산 꽃 여기 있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이렇게 이 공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예뻐. 오. 와우. 이런 포인트 카페트랑 소파도 너무 예쁘고요.
조금만 더 와주세요. 그래서 까닥까닥. 아니면은 나갔다가 들어와.
걸어 들어와.
유튜브를 촬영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됐습니다.
리얼하게 가면 되잖아.
운동할 때는 시원한 요 르마스카 마스크를 착용하는 편입니다.
시원하게.
네, 그래서 조금 두꺼워 보이면은 다른 거 입을까요?
아니, 워낙 완벽해. 원래 평상시대로.
와, 근데 진짜 이거 봐봐요, 쌤.
난 프로니까.
와, 몸 비교봐.
아, 별로 차이 안 나는데?
<laughs> 와, 와.
이런 거 팔 좀 까줘야지.
응?
팔 딱 까줘야지, 이렇게.
이거 맞아요?
그럼 팔 사이즈가 딱 나오겠지. 자. 야! 우리 이코코 머리만한 팔뚝.
헐, 머리가 크다는 건가?
<laughs> 아니, 잘 가라는 거죠.
<laughs>
안녕하세요. 헐크하우스의 박정식 트레이너입니다. 자,
네, 안녕하세요. 이코코입니다.
예전에 이렇게 스위트홈 이시영 씨 촬영하고 나서 이시영 씨 등 운동 루틴을 많이 알려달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요즘에도 운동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 루틴대로 오늘 이코코 양과 함께 쫙 한번 해보려고 지금.
오, 제가 할 수 있을까요?
그럼요. <laughs> 힘들어하는 모습이 나갈 수도 있고, 정말 리얼로 한번, 물론 중량의 차이는 있겠지만 리얼로 오늘 한번 촬영을 한번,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폼이 이뻐야 근육도 이쁘게 나오는 거니까 항상 운동하실 때 자세 신경 되게 많이 쓰셔야 됩니다. 다섯, 그렇지. 복근 힘주고, 여섯, 중립 만들고, 일곱, 그렇지. 여덟, 타깃 부위에 집중 많이 하시고, 아홉, 자, 엉덩이 위쪽으로, 열, 위쪽, go! 하나, 둘, 그렇지. 셋, 자, 상체 중립 만들고 허리 휘지 않게, 넷, 다섯, 그렇지. 일곱, 육안으로 위쪽 엉덩이 들어가는 게 보이거든요. 여덟, 아홉, 열, 하나. 자, 동작을 더 천천히 가도 돼요. 셋, 셋, 오케이. 자, 볼 거예요. 이시영 배우는 20개 6세트야. 자, 준비. 이코코 화이팅!
여기 올라가면 돼요? 여기 올라가면 돼요?
오케이.
20개?
20개. 자, 고.
하나!
하나, 둘. 아니, 20개 하라고 할 때 2개 하려고 지금 가슴 세우고, 셋. 자, 리얼한 우리 이코코.
이거 나.
소리만 지르지 말고. 자,
저희 오늘 촬영 마무리 잘 했습니다. 영상 2개를 찍었는데요.
이게 준비된 포즈.
준비된 네.
<laughs>
<laughs> 운동 궁금하신 분들은 헐크 채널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제가 헐크 하우스!
리더스 헐크 TV. 헐크하우스.
헐크 하우스!
나도 댓글 모른다. <laughs> 헐크하우스.
<laughs> 제가 평소에 하는 힙 운동, 그리고 다른 운동들, 그리고 이시언 배우님이 하신 운동, 네, 여기서 소개할 거니까요. 넘어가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 링크도 올리고 아래 더보기에도 링크를 넣겠습니다. 다시 뭐 할 말 있으면 네, 열심히 올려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피디님도 고생하셨습니다.
요즘 다이어트 중이에요. 다이어트 중. <laughs>
편집할 거 되게 많으실 거예요. 아마 되게 살리실 거 많으실 거예요. 화이팅!